저 조카가 있는데 규현이가 너무 알려주지 않고 이래가지고 제가 <laughs> 잠깐 복습을 했어요. 예습을 했는데 제가 지금 받은 요 20만 베리와 68gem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68gem 요거는 아껴두고 일단은 저 20만 베리로 칼을 일단 이쪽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 나와서 상점에 갑니다. 여기서 칼을 구매해서 하면 돼요. 자, 보면 여기 이 사람 있죠.
안녕하세요.
가차는 열매를 뽑을 수 있는데 100렙이 돼야 여기서 이제 1gem이나 아니면 25만 베리로 구매 가능합니다. 보시면 여기 샵 이 물음표 이분 눌러서 자, 여기 보면은 네, 5천 베리로 예, 카타나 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여기서 구매를 해요. 이런 식으로 사서 저기 가서 이제 몹을 잡으면 되는데 일단 스탯을 올려줍니다. 맨주먹으로 레벨 21까지 올렸는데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하면서 뭐 이런 거 스탯을 올려줘야 되나봐요. 스탯 왜 안 올라가? 고장났어? 왜래? 규현아, 너 저거 헤드셋 안 꼈어? 네 목소리 안 들어가는데? 너 말 안 나오는데?
이걸로 84.
84?
네, 84.
그리고?
그리고 눌러요, 하나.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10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10이면 10, 제가 74개가 있죠. 10이면 10을 치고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봐봐. 이 디펜스가 이게 체력이래요. 체력이고 이제 제가 이제 검을 쓸 거잖아요. 여기 소드에다가 일단은 또 10개 넣어주고요. 또 10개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Power fruits, 이게 이제 열매 파워인 것 같은, 열매 그거 능력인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아직 열매가 없으니까 열매는 네, 넣어두고요. 그럼 적절히
삼촌, 제가 열매 하나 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열매를 준다는데요? 줘봐.
삼촌, 제가 제일 제가 잘 뽑은 열매 하나 드릴게요.
그래, 먼저 보자.
그 이 열매예요.
야, 똥이면 아니고 좋은 열매 줘야지, 규현아. 이게 뭔데?
똥은 아니에요, 진짜. 이게 이 아저씨가 가져가려 해요.
아, 그냥 일로 와. 나한테 줘야지. 그 사람한테 줘.
따라오세요. 따라와요, 따라와요.
그 사람 따라오잖아. 그 사람 따라가잖아.
랩이 안 돼서 거래를 못하고 제가 그냥 던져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사람 주워 먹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사람 지금 앞에 있잖아. 계속 서 있잖아. 둘만 있는 곳으로 가자.
삼촌 먹는 거 꼭 눌러주세요.
먹는 게 뭔데? 나 몰라, 먹는 거.
그 첫 번째 칸.
깜짝이야, 뭐야. 그게 뭐야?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삼촌이 그냥 받아요.
아, 받았다.
이제 맨 위에 거, 그 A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죠?
이거 누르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이거 눌러요.
아, eat 먹으라고?
너는 진짜 이 열매를 먹을 거니?
오케이, 이거 맞아요.
자연계.
이게 초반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걸 eat 먹었습니다. 삼촌 렙업 할게. 여기 보시면 네, 1에서 10까지는 이분한테 여기서 퀘스트를 이런 식으로 받아서 이 보이는 네, 솔저를 잡으면 됩니다. 10까지 렙업을 하시면 돼요. 하면서 네, 제가 못했던 건 이제 저기 스탯을 안 올려서 완전 네, 똥멍청이가 됐었죠. 10에서 20까지는 이분한테 퀘스트를 받아서 이런 식으로 받아서 이제 여기 보이시죠? 네, 얘를 잡으면 된대요. 이 크라운을 잡으래요. 오, 얘는 좀 세다. 열매가 얼마나 준다 볼까? 열매? 열매 한번 싸보자. 나 Z만 되니까.
삼촌! 스탯 50까지 올리고 나서 저한테 말하세요.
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20까지 올려주고요. 자, 이렇게 여기서 네, 광대 해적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갈 곳이 이제 옆쪽입니다. 이쪽. 여기 가면 여기 이분이 계시죠? 이분한테 이제 퀘스트를 받는 겁니다. 자, 레벨 20도 가능합니다. 여기. 저쪽 가면 이제 스모키라는 몹이 있대요. 그 스모키라는 몹을 잡으러 가면 됩니다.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아, 여기 있네, 스모키.
아니 진짜 나 렙업 좀 하자 얘들아. 여기서 이제 원래 50까지 얘 타시라는 애를 잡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50인데도 너무 힘드네요. stats 잘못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퀘스트 받고 타시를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야?
파란색. 여기서 75까지 키우면 된대요. 예. 타시 뭐해? 오빠 왔어. 타시야. 오빠 왔어. 타시야. 타시야. 타시 오빠 왔어. 타시 오빠 왔어. 타시야. 오빠 왔어. 열매 안 좋아.
마무리.
레벨 50까지 해봤는데요. 이렇게 여기 일단은 스타트 섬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 타시까지 75까지 올려서 이제 다 그 다음 버기 섬으로 떠나면 되는데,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네, 조카랑 해봤는데, 조카가 솔직히 조카가 도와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도와줬어요. 예, 그래서 혼자 처음에만 어떻게 하는지 대충 조금 알려주다가, 자기 하러 간다고 하고 자기 관종 소랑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소바.
넌 못 지나간다.
뭐야, 뭐야.